화장실에서 힘주다가 핏줄 터지는 거 아니냐고요? 아침마다 변기 앞에서 삼십 분씩 앉아 계시죠? 관장약 사다 쓰고 변비약 먹어도 며칠 지나면 또 똑같고, 병원 가면 나이 들면 다 그렇습니다. 이 소리만 듣고. 아닙니다. 나이 탓 아니에요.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그거, 라면 한 봉지, 빵 한 조각, 믹스커피 한 잔. 바로 그게 여러분 장을 시멘트처럼 굳혀버린 겁니다. 오늘 제가 단돈 이천 원으로 약 없이 십 년 묵은 숙변까지 싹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린 겁니다. 딱 팔 분만 투자하세요. 이 영상 안 보시면 평생 변기 친구로 사셔야 됩니다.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 병원에서 뭐라 그럽니까? 나이 들면 장 운동이 느려진대요 이러죠? 거짓말입니다. 칠십, 팔십 되셔도 자연식 드시는 분들 변비 없어요. 문제는 여러분이 매일 먹는 독약 때문입니다. 첫 번째 범인, 라면하고 빵이에요. 밀가루 드시면 장에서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밀가루 반죽 생각해보세요. 물 만나면 끈적끈적해지잖아요? 장벽에 풀처럼 달라붙습니다. 그게 쌓이고 쌓여서 숙변이 되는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쌓인 분들도 계십니다. 두 번째 범인, 믹스커피. 아침에 커피 한 잔은 괜찮잖아요? 아니에요. 커피는 이뇨작용한다고요. 소변으로 물 다 빠져나가면 장에 수분이 없어집니다. 장에 물이 없으면 변이 돌덩이처럼 굳어버려요. 그럼 아무리 힘줘도 안 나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밀가루는 장벽에 풀칠하고 커피는 장 속 물을 말려버립니다. 이게 매일 반복되니까 변비약 먹어봤자 소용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결하느냐? 상추 드세요. 아니, 고기 쌈 먹을 때 먹는 그 상추요? 맞습니다. 근데 고기는 빼세요. 상추만 드시는 겁니다. 여러분, 상추가 뭔지 아십니까? 구십 퍼센트가 물이에요. 장에 수분 공급하는 천연 수액입니다. 근데 진짜 비밀 병기는 따로 있어요. 상추 줄기 꺾어보세요. 하얀 진액 나오죠? 그게 바로 락투카리움이라는 천연 성분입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미 다 아는 얘기예요. 이게 천연 신경안정제이자 천연 변비약입니다. 락투카리움이 뭐 하냐고요? 첫째, 장 근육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긴장한 장은 움직임이 둔해져요. 이게 풀어주면 장 연동운동이 살아납니다. 둘째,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수분이 구십 퍼센트니까 장 속 굳은 변을 불려주는 거죠. 셋째, 숙면 도와줍니다. 밤에 잠 못 자면 스트레스 쌓이고 그것도 변비 원인이거든요. 락투카리움이 신경 안정시켜서 푹 주무시게 해줍니다.
그럼 어떻게 먹느냐? 고기 쌈 말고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립니다. 방법 일. 상추 겉절이. 상추 한 단 사다가 손으로 쭉쭉 찢으세요. 거기에 된장 한 숟가락, 참기름 살짝 통깨 뿌려서 무치면 끝입니다. 밥 한 공기에 이거 한 접시 비워보세요. 다음날 아침 화장실에서 놀라실 겁니다. 방법 이. 상추 주스. 믹서기에 상추 한 줌, 물 반 컵, 사과 반쪽 넣고 갈아 드세요. 아침 공복에 한 잔 쭉 들이키면 장이 깨어납니다. 방법 삼. 생으로 그냥 먹기. 제일 쉽죠? 밥 먹을 때 상추 서너 장씩 그냥 씹어 드세요. 씁쓸한 맛이 바로 락투카리움입니다. 그 쓴맛이 약입니다. 단돈 이천 원이면 상추 한 단 삽니다. 변비약 한 통 만 원씩 주고 사실 거 없어요. 시장 가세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뭘 하실 건지 알려드립니다. 딱 이 주만 저 따라 해보세요. 일 단계 끊어야 할 것 똑배기. 마이너스 라면, 빵, 과자 전부 집에서 치우세요. 마이너스 믹스커피 보리차나 따뜻한 물로 바꾸세요. 마이너스 고기 이 주 동안만 참으세요. 이 단계 먹어야 할 것 약 채우기. 마이너스 아침 상추 주스 한 잔, 현미밥 한 공기. 마이너스 점심 된장찌개 상추 겉절이 한 접시. 마이너스 저녁 현미밥 나물 반찬 상추 생으로 서너 장. 이렇게만 이 주 드셔보세요. 그럼 삼십사 일 차부터 몸에 변화가 옵니다. 근데 놀라지 마세요. 명현 반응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가스 많이 나오고 콧물 줄줄 흐르고 어지간하면 설사도 한두 번 할 수 있어요. 이게 정상입니다. 독소가 빠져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십 년, 이십 년 쌓인 숙변이 분해되면서 가스 나오는 겁니다. 겁먹지 마시고 계속 상추 드세요. 일주일 지나면 화장실이 편해집니다. 이 주차 되면 아침마다 시원하게 해결되는 자기 자신 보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십 년 묵은 숙변이 이 주 만에 사라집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병원 가면 변비약 처방해줍니다. 근데 그거 평생 먹으실 겁니까? 약은 증상만 눌러줄 뿐이에요. 원인은 못 잡습니다. 원인은 여러분이 먹는 음식입니다. 자연에서 나온 음식 드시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공장에서 만든 음식 드시면 공장처럼 막혀버립니다. 이게 진리예요. 상추 한 단 이천 원입니다. 약값 아끼고 병원비 아끼고 무엇보다 여러분 건강 지키세요. 오늘 당장 시장 가서 상추 사오세요. 그리고 딱 이 주만 제 말대로 해보세요. 댓글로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어봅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혈압, 당뇨 잡는 자연식 레시피 들고 올게요. 건강은 약국이 아니라 부엌에서 지키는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